빈손으로 퇴직하고 매달 300만 원을 벌게 된 순간 참았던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말았네요. 평생 바친 직장을 떠나던 날 시원함도 잠시였습니다. 매달 들어오던 월급이 끊기자 눈앞이 캄캄해졌죠. 당장 월 300만 원을 어떻게 벌어야 할지 막막해 밤잠을 설쳤습니다. 가장이라는 무거운 책임감이 비로소 어깨를 짓누르기 시작한 아픈 계절이었습니다. 퇴직금은 바닥났고 재취업의 문턱은 높기만 했어요. 매달 300만 원을 벌려 발버둥 쳤지만 세상은 차가웠죠. 이력서를 수십 번 넣어도 돌아오는 건 늘 거절뿐이었습니다. 이제는 희망조차 사치처럼 느껴져서 그냥 모든 걸 포기, 손주 과자 한 봉지 사주려다 텅 빈 통장 잔고를 보고 말았죠. 매달 월 300만 원은커녕 내일이 막막한 현실에 가슴이 무너져 내리더군요. 그게 제 삶의 마지막 바닥이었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 없다는 오기가 생겼고 혼자 울던 제게 이웃들이 손을 내밀었죠. 함께 공부방을 시작하며 월 300만 원이라는 기적 같은 수익을 만들었어요. 숫자보다 더 큰 건 다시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었다는 행복이었죠. 이제야 비로소 긴 터널을 빠져나온 기분이에요. 월 300만 원을 벌며 저는 비로소 잃어버린 웃음을 찾았어요.